제발 거가 안 나오겠죠? 확,
이상민. 형님 숫돌 부자시네 키키키에.
확, 확정인데 설마 거가 주겠어요? 설마? 오 씨발! 오!
눈 멀겠네. 이제 번쩍번쩍 거려가지고.
오케이, 오강보.
가자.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아 제 계획대로 안 되고 있어요. 이게 예리한이 안 뜨고 일반이 떠가지고 옆에 거 재료로 써야 되는데. 오케이, 마지막 가자! 가자! 씨발! 오케이! 오케이! 아 오케이! 가자! 가자! 오케이! 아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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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, 아 그때 한번 갔잖아요. 예. 그, 다행히 구펑 나서 다행이지.
아! 오케이! 그치! 오케이! 오케이! 네, 이거 살리려면은 방패를 또 만들어야 돼요. 아 진짜.
제발 가자! 오케이, 성공. 아우 씨.
아 오케이. 또 실패. 오케이. 아 또 대성공. 아 진짜 미쳤, 미쳤나봐.
아, 한 강화 일단 해.
보겠습니다.
두두두두. 내 친구는 푸르드어입니다.
제발. 아 thank you thank you 두두 thank you. 아 지금 급해. 지금 중요한 거 하고 있어 두두. 오십 퍼센트 오케이. 그치? 한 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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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! 제발! 그치! 오 씨발. 와 씨발.